네, 이번에는 미증시에서 있었던 종목별 메가 이슈들 전해드리는 메가3 시간입니다. 간밤 휴장을 했었죠. 그런 관계로 오늘은 종목별 이슈들이 아닌 요즘 핫한 종목들에 대한 월가의 시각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메가 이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요. 최근 시가총액 3조 달러를 달성을 한 애플, 그리고 올해 들어서 폭등했던 엔비디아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종목은 안 핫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지난밤 뉴욕 증시를 뜨겁게 달궜는데요. 바로 테슬라입니다. 23년 2분기 인도 대수 호조로 7%나 급등을 했는데요. 279.8달러로 마감을 지었죠. 이 테슬라에 대해서 월가 전문가들이 너도 나도 의견을 냈습니다. 인도 대수가 호조를 보인 것은 좋은 소식이지만 이익률 경계는 계속해야 된다는 건데요. 먼저 골드만삭스에서는 테슬라가 특정 기간에 인도 대수가 집중되지 않고 고르게 분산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라면서 투자 의견 중립 목표 주가는 275달러를 제시를 했고요. 시티의 경우에는 테슬라가 재고 증가를 겪고 있고 이로 인해서 재차 가격 인하를 검토해야 할 것이다 라면서 인도대수 발표 이후로 테슬라 주가가 상승하기는 하겠지만 결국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이익률을 근거로 주가를 결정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목표 주가는 215달러로 제시를 했고요. 번스타인도 역시나 추가 가격 인하 가능성을 경계하고 있다면서 비중 축소 의견과 목표 주가 150달러를 제시했습니다. 다음으로 확인해볼 핫한 종목 애플입니다. 애플은 지난달 30일 뉴욕 증시에서 사상 처음으로 시가총액 3조 달러를 돌파를 했는데요. 한국의 GDP보다 70%나 더 큰 정도이죠. 그동안 애플의 성장 스토리가 끝났다라는 얘기가 나오기는 했지만요. 애플의 르네상스는 끝나지 않았나 봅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애플이 중국 공급망 이슈 그리고 경기 둔화라는 도전을 헤쳐나가면서 새로운 성장의 르네상스를 쓰고 있다고 표현을 했는데요. 2년 내에 시가총액이 4조 달러에 진입할 것이라고 자신하기도 했습니다. 시티그룹도 애플에 대해서 긍정적인 의견을 냈는데요. 월가가 애플의 마진에 대해서 과소평가했다면서 목표 주가를 지난달 30일 종가인 194달러보다 현저히 높은 240달러로 제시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모두가 밝게 보고 있는 것은 또 아닌데요. UBS에서는 애플의 아이폰 판매 대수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면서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목표 주가는 190달러로 제시를 했습니다.
세 번째 메가픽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올해 가장 핫했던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주가가 연초 대비해서 3배나 올랐고요. 또 5월 말 시가총액도 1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랐으면 보통 불안해지기 마련이죠. 그러나 월가에서는 폭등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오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주가가 2배로 오를 것이다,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넣어야 될 것이다 등 긍정적인 의견이 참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다이와증권의 경우에는 AI 분야에서 엔비디아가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서 어느 업체도 이를 추월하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목표 주가를 408달러에서 475달러로 크게 상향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지난 30일 엔비디아의 주가가 3.6%나 급등하기도 했죠. 다른 투자회사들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전날이었던 29일 파이퍼 샌들러가 목표 주가를 440달러에서 450달러로 상향을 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에 닥친 리스크라고 할 수 있는 대중 수출 제재도 회사의 재무 상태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고 또 클라우드 부문 등에서 경쟁 우위를 계속해서 지켜나갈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메가쓰리였고요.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 클로징벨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가 휴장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 관심주로 소개해 주셨던 종목들 그리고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소개해 주신다고 들었어요. 먼저 요즘 여행 참 많이들 가시는